안녕하세요. 요즘 진짜 더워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주로 책을 읽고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독서가 취미였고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음사 북클럽에 가입하여 매일매일 책과 함께 살아가고 있답니다. 요즘 저는 책도 읽고 휴대폰도 보고 유튜브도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즘 제 일기장에는 고민이 가득이에요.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고 3학년인데 아무런 재능도 목표도 열정도 없어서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길래 다들 원하는 바를 이루고 사는 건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외출을 하려고 해요.
안녕.
어, 오랜만인데? 잘 지냈니?
어, 잘 지냈지? 넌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지, 나도. 음, 그랬나? 근데 그거 내가 요즘 하는 고민이랑 비슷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읽는 책이 있거든. 그거 빌려줄까?
어, 그래? 뭔데?
아, 이거 보자. 아이고. 자, 이거거든.
음,
그릿이라고 이게 여기에 자기 목표를 달성한 사람들의 얘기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근데 그들의 공통적인 특성, 그게 바로 그릿이라는 거야.
근데 난 목표도 없는데?
그것도 여기 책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될 거야. 그리고 이 저자의 테드 강연도 있으니까 한번 그거 보면은 더 이해가 쉬울 거야.
오, 알았어.
그래.
고마워.
음.
음.
저는 집에 왔고요. 이제 그릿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릿이란 투지, 끈기, 불굴의 의지라는 의미입니다. 그릿은 열정, 끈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릿과 재능은 별개입니다. 그 예시로 어려운 미국 육군 사관학교 입학과정을 수료하는 학생들은 재능보다 끝까지 해내겠다는 끈기와 열정, 즉 그릿의 점수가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단어의 스펠링을 맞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영어대회에서도 참가자들의 재능과 그릿을 측정해 보았고 그 결과 그릿 척도가 높은 사람이 우승하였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신만의 그릿이 발휘되었던 거죠.
책을 읽어보니까 목표가 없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엇이든 부딪혀보면서 여러 경험을 해야 한다고 나와 있네요. 무엇을 하고 싶은지 본인에게 스스로 질문을 하며 알아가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열정이 생겼다면 정말 자신이 해내고 싶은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약점이 무엇인지 찾아내고 약점에 집중하여 연습해야 하죠. 그러다 보면 자칫하다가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거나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이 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늘 그래왔던 것 같아서. 하지만 열정은 한순간에 터지는 폭죽이 아니라 방향과 의미를 알려주는 나침반이라고 그릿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릿 책을 다 읽었습니다. 책을 읽어보니까 그릿의 전형들은 대체로 낙관적이라고 합니다. 낙관적이라는 것은 일어난 일에 대해 해결 가능성이 있다고 믿으며 이를 극복해낼 동기를 찾아낸다는 의미입니다. 낙관적으로 생각하기, 제 목표가 한 개 더 생겼습니다. 그릿을 통해 뭐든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고 목표를 향해 매일 열심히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계발서 중 가장 현실적으로 조언해주고 인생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릿을 추천해준 친구에게 고마움을 남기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